자, 413번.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랑 y는 x 그래프래. 0, a, b 이렇게 크기 순서가 있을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을 때 기역 a분의 fa가 b분의 fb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지. 마이너스 0, 마이너스 f0을 붙일 수 있는 애지. 왜? f0은 0이니까. 맞지? 얘 무슨 말? 0에서 a까지 평균 변화율, 0에서 b까지 평균 변화율. 0에서 a까지 평균 변화율은 요렇게, 0에서 b까지는 좀 더 급하게, 0에서 b까지 평균 변화율이 얘가 더 크네. 이게 틀렸고. 니은 fb-fa가 b-a보다 큰지 물었어. b-a는 여기서 봤을 때 양수니까 b-a를 양변에 나누면 b-a 여기는 나눴으니까 얼마 됐다? 1보다 크냐 물었어. A에서 B까지 평균 변화율이 1보다 크냐 물었어. A에서 B까지 평균 변화율은 이렇게 생겼어. 1은 누구를 의미해? Y는 X가 가진 기울기보다 크네, 맞지? 니은 맞는 말. 디귿 F'A하고 F'B하고 뭐 사실 얘가 제일 쉽지. A에서의 순간 변화율, B에서의 순간 변화율. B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더 급하지, 맞지? 이쪽으로. 그러면 디귿도 맞는 말. 리을. 자, F' 2분의 A 플러스 B, F' F' 루트 AB. 자, <clears throat> 순간 변화율인데 안에 있는 게 뭐 나타내고 있어?
평균.
산술평균, 기하평균 나타내고 있지, 저게. 맞지? AB의 산술평균이 AB의 기하평균 했을 때 prime 넣었을 때 얘가 더 크냐 물었잖아. 자, 우리 일반적으로 이 2분의 A 플러스 B라는 산술평균은 루트 AB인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지. 물론 AB가 다 양수잖아. 그래서 산술기하평균. 그러면 좌표를 이 좌표보다 이 좌표가 더 큰 좌표, 크거나 같은 좌표를 넣는다는 거지. 얘는 점점 점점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는 애야. 맞지? 그러면 여기가 루트 AB면 그거보다 더 크거나 같은 곳에 산술평균이 있다는 거니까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기울기는 증가하잖아. 맞지? 점점 큰 좌표로 갈수록 기울기가 증가하니까 리을 맞는 말. 좌표 X좌표 점점 클수록 기울기도 증가하잖아. 맞지? 말하는 거지.